도대체 무엇 기준으로 판단해야 될까요?
일단 생각을 좀 해야 될 게 있는데, 법인 돈은 개인 돈이 아니죠.
아니죠.
문제를 남겨주시면,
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. 오늘 주제는 많은 분들이 이제 창업을 하다 보면 이제는 감면에 대한 규정을 많이들 알고 계시다 보니까 아, 나는 창업 감면을 해서 세금이 없다, 뭐 절반을 감면 받는다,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 그 중에서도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있으세요.
네. 네.
아니, 창업 감면 받았는데 왜 세금을 내죠, 제가? 네.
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?
그렇죠. 근데 성실하게 다 신고를 했는데 그런 문제가 있고, 또 감면을 받으면 소득이 없잖아요.
네. 그렇죠.
예, 소득이 없는데 건보료는 또 왜 내야 되는 거지? 이런 질문도 하시고, 또 창업 감면을 받는 업종인데 개인 사업자로 하는 게 나을까요?
네.
법인으로 하는 게 나을까요? 둘 다 혜택은 동일한 것 같은데 궁금해서 문의드립니다. 이런 분들이 있는데 오늘 그 부분 <clears throat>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혜택이 다릅니다.
일단은 창업감면 법인과 개인 무엇이 더 유리한가, 요 질문이 있는데 우선은 창업감면이라는 게 뭔지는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.
창업하면 <laughs> 세금을 감면해 주는 게 창업 감면이죠.
네, 그 규모가.
이제 뭐 규모나 이런 걸 따지는 건 아닌데, 그러니까 이제 세 감면의 규모는 법인세나 소득세는 50% 감면이 있고 100% 감면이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뭐 취득세, 뭐 부동산을 취득할 때 75% 감면이 되고요. 그리고 뭐 재산세도 50%짜리 있고 100%짜리 있고 감면이.
감면이 많네요.
그리고 등록면허세, 요것도 100% 감면이 됩니다.
그렇죠. 그런 업종들. 일단은 기본적으로 창업 감면이라는 거는 크게 뭐 저희가 얘기하지만 이제 세 가지 정도를 좀 유념하셔라. 첫 번째는 이제 창업 업종에 해당이 되느냐.
네.
모든 업종에 해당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업종이 맞는지 체크하셔야 되고, 두 번째는 이제 창업 지역에 따라서 감면율이 다르기 때문에 뭐 과밀 아니냐 바뀌냐도 따지고요. 또 하나는 이제 대표자가 연령에 따라서 이제 청년 창업이냐 아니냐에 따라서도 또 감면율이 좀 바뀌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이제 설립하시면서 세무 담당자를 지정하시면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네, 포인트는 <laughs> 자, 이런 창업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제가 하고자 하는 업종이 봤더니 개인 사업자로 해도 소득세가 50% 감면 혹은 100%고 법인으로 해도 50% 감면 100%, 뭐 이거는 개인이나 법인이나 똑같다고 하는데 그러면 어느 게 나을까 이 질문을 하는데 도대체 무엇 기준으로 판단해야 될까요?
그렇죠. 제 기존 영상도 있습니다. 네. 네. 그렇죠. 네. 일단 생각을 좀 해야 될 게 있는데, 법인 돈은 개인 돈이 아니죠.
아니죠.
그럼 이제 개인 사업자로서 감면을 받고 나면 다 내 돈입니다.
그렇죠.
법인 사업자로 감면은 받겠지만 법인 돈이에요.
그렇죠.
그럼 이제 그걸 찾아올 방법을 또 찾아야 되는 거예요.
보통 이제 근로소득이나 이런 걸 할 텐데 그땐 소득세를 또 내야겠죠.
내야죠. 그래서 이제 본인의 상황에 따라 틀린 것 같아요.
근데 지금 얘기만 들어보면 결국에는 개인이 무조건 나은 것 같은데요.
이제 약간 틀린데, 이 돈을 내가 어떻게 쓸 것이냐, 장기적으로 뭘 할 것이냐, 이런 거에 따라 이제 좀 달라진다고 보셔야 되고요. 이제 그리고 그 차이 나는 부분이 좀 있거든요.
네.
개인하고 법인하고. 이제 방금 말씀드린 건 이제 가장 큰 차이이긴 한데, 두 번째로 그 법인세에 따른 지방소득세라는 게 있어요.
네.
예전에는 사실 창업 감면이 조세특례 제한법에 통합돼 있었거든요.
아, 어렵다. 네.
지방세까지 다.
네.
그래가지고 창업 감면 100% 받으면 지방세도 다 안 냈어요.
음, 그렇죠.
개인이든 법인이든.
그렇죠.
근데 이게 법이 두 개로 갈라졌습니다.
맞습니다.
조세특례 제한법, 지방세 특례 제한법으로 갈라졌어요. 이러면서 조용히 사라진 게 법인에 대한 지방세 감면이 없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창업 감면 딱 받고 세금이 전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개인은 지방세도 없는 게 맞습니다. 근데 법인은 지방세가 나오는 거예요.
그렇죠.
네. 그래서 깜짝 놀라는 거죠. 저도 깜짝 놀랐어요.
그렇죠.
이게 법을 나눴는데 이걸 빼버렸네? 이렇게 된 거죠.
그렇죠. 그래서 지금 얘기는 결국에는 창업 감면을 만약에 100%를 받아서 국세를 안 내더라도, 즉 소득세나 법인세를 안 내더라도 법인 같은 경우에는 그 국세의 10%인 지방세는 내야 된다.
네. 네. 네.
이런 거고, 대표적으로 꼭 창업 감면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재배업종 중에서 농업법인들 같은 경우에는 재배업을 하게 되면 50억 매출까지 법인세가 없습니다.
맞습니다.
이렇게 다 이해하시는데 그분들도 역시 지방세는 발생을 한다.
지방세 안 내죠.
그런 부분이 조금 분리가 됐기 때문에 있다라는 건데, 네.
네. 그것도 조용히 사라진 거예요.
<laughs> 자, 그렇다 그러면 지금 예를 들어보면, 아니 법인으로 창업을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, 아니 지방세도 내야 돼, 그 다음에 개인화 할 때는 또 근로소득세나 이런 또 세금 내야 된다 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뭐 가족법인이 꼭 부동산이나 금융투자가 아니더라도 창업감면 업종으로 하는 분들도 많단 말이죠.
<laughs> 네. <laughs> 네. 네. 그렇죠.
근데 이분들한테는 법인을 권해드리는 이유, 그래도 좀 장점을 좀 설명을 한다면.
법인을 권장하진 않고요.
음,
이제 비교를 해보고 본인이 뭘 할 거에 따라서 이제 선택해야 되는데 이건 다 케바케죠, 케바케.
음,
Case by case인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또 하나의 단점이 뭐가 있냐면 개인은 건강보험료가 나옵니다.
음, 음, 음,
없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창업 감면 받고 세금 안 내는데 갑자기 건보에 폭탄이 한번 터지는 거예요.
어,
감면을 많이 받으면. 예를 들어서 소득세 낼 게 몇 억이었는데 소득이 몇 억이었는데 없어졌어요.
음.
그러면 소득세는 없는 건 맞지만 그것도 그렇죠.
소득 금액은 있죠.
소득 금액은 있는 거예요.
그렇죠.
그거에 따른 건강보험료는 한번 그냥 빵 맞는 겁니다.
그렇죠.
근데 법인은 이제 건강보험료가 없죠.
그렇죠. 사람이 아니니까.
네. 사람이 아니니까.
그렇죠.
<laughs> 그렇습니다. 이제 개인은 그거에 놀라고, 법인은 아까 그거에 놀라고.
그렇죠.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처음에도 이제 설명을 했지만, 법인 같은 게 이제 주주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개인 같은 경우에 나 혼자 번 소득은 나 혼자 다 쓰겠다 하면은 사실은 개인 사업자로 하는 게 유리할 수 있지만, 결국에는 재투자도 해야 되고 이 법인에 쌓이는 자산이 나뿐만 아니라 가족에게 이어지길 바란다 그러면 법인의 주주 구성 자체를 자녀나 뭐 배우자 이렇게 같이 나눈다고 하면 거기서 남겨지는 잉여 이익은 결국은 그 주주들과 함께 향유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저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창업감면이라는 게 평생 되는 게 아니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. 그렇죠. 그렇죠.
그렇죠. 창업할 때만 되는 거예요.
네, 창업하고 기간이 보통 이제 한 5년 정도이기 때문에 사업 초기에는 이익이 그렇게 안 나고 조금 이렇게 지탱이 되는 분들이 많아요.
5년. 맞습니다.
그래서 이 감면 받는 규정 시점에 이익이 많지 않아서 혜택을 많이 못 본 분들이 있는데 5년이 지나다 보면 이제 수익이 늘어나고 쌓일 때는 결국에는 이제 소득세, 법인세를 구분해야 되는데 소득세 너무 많아지면 감면도 없어서 힘들어지기 때문에 또 법인 전환을 또 그때 하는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잉여금이 쌓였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족과 향유하면서 뭐 부동산이나 기타 투자를 통해서 자산 증식도 가져갈 수 있는 가족법인 형태가 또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해야죠.
맞습니다. 음, 네. 그걸 이제 복합해서 개인으로 감면 혜택을 받다가 이제 감면 혜택이 없어지지 않습니까?
네.
이익이 잘 나요. 이제 법인으로 전환을 해야 돼요.
그렇죠.
법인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중간에 법인 전환을 하신 분들이 있거든요. 감면 혜택을 받다가 아이 안 되겠다, 법인으로 가자, 뭐 어떤 사정상 뭐 입찰을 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법인을 바꾸면 창업 감면 혜택이 없어지냐?
그렇죠.
그건 아니고 유지됩니다. 근데 단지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너무 내용이 길어질 수 있는데, 법인 전환할 때 일반적인 법인 전환으로 하면 안 되고요. 포괄양수도나 현물 출자 방식으로 해서 요건을 맞춘, 법에 정해진 요건을 맞춘 법인 전환을 하게 되면 이 창업 감면의 혜택이 그대로 갑니다. 요건 좀 염두에 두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온전히 기존에 하던 개인 사업자를 법인으로 이전해와야지 뭐 그런 형태가 아니라 그러면 창업감면도 이어질 수 없다.
네.
이렇게 되는 거고, 또 이런 질문 하시는 분도 있어요. 개인 사업자로 혹시 5년 동안 창업감면 받다가 법인으로 바꾸면 혹시 법인에서 다시 5년이 시작되나요? 이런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신 분들이 있는데 <laughs> 네, 이렇게 되고요.
묻지 마십시오.
일단은 창업감면 분명히 혜택이 있는 곳에 저희가 항상 의무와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정확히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늘 말씀을 드리고요.
네.
뭐 설립부터 뭐 세금까지 저희 미래드림을 맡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,
요람에서 무덤까지.
부dom까지 가긴 좀.
한 줄 평 아니었어요?
<laughs>
<laughs>
자, 오늘의 한 줄 평 하신다 그러면.
상황에 따라 적절한 걸 선택하셔야 됩니다.
네, 감면, 국세와 지방세는 다릅니다.